자, 오백 원짜리를 오백 원짜리를 오백 원짜리를 이 조그만 화장지에다가 넣어볼게요. 자, 오백 원짜리를 부었어요. 이렇게 부었어요. 자, 오백 원짜리를 수리수리 마수리 한번 <laughs> 없어졌어요. 아이고야. 떨어지면 어떡하냐. <laughs> 그럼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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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백 원짜리를 오백 원짜리를 종이에다가 종이에다가 어, 이게 진짜 오백 원짜리예요. 넣고 옆으로도 접고 옆으로도 접고 밑에도 접고 상대방한테 만져보라 그래요. 이 만져보라 그래요. 만져보라는 상태에서 오백 원짜리를 마구 <laughs> 찢었어요. <laughs> 자, 오백 원짜리는 사라졌어요. 어딨냐고요? 오백 원짜리가? <laughs> 여기, 여기 있어요. 여기 있어요. 아, 첫 번째 하는 방법은, <laughs> 첫 번째 하는 방법은, 어, 가만히 있어봐요. 첫 번째 하는 방법은, 어, 은박지를, 은박지를, 은박지를 이렇게 잘 놓고 오백 원짜리를 만드는 거예요. 꾹꾹꾹꾹 해서 이제 오백 원짜리를 만들어요. 이렇게. 음. 꾹꾹꾹꾹 눌러가지고 오백 원짜리를 만들었다고 치고, 이 지금 이걸 잘못 만들었다 치고, 만드는 오백 원짜리를 잘 들고, 오백 원짜리를 여기 들고 화장지에다가, 화장지에다가 붓는 것처럼 하면서 얘는 안 붓고 은박지를 붓는 거예요. 그 상태에서 마구 했어요. 없어져야 되는데 떨어뜨려 버렸어요. <laughs> 제가 실수했어요. 뭐 실수하는 게 중요한 게. 그리고 또 자, 종이를 잘 찢어가지고, 두 번째 방법은 잘 찢어가지고 오백 원짜리를 가운데 놓고 반을 접어요. 반이 아니라 한 요만큼 남기고 접어요. 접고 위에서도 요만큼 접고 여기서 접고. 근데 여기를 막아버리면은 못 나와요. 아, 여기를 막아버리면 못 나오는데 반대로 나올 수 있게 동전이 이렇게. 오이씨, <laughs> 또 떨어졌어. 동전이 나올 수 있게 만져보라, 만져보라 그랬을 때 상대방이 만지는 순간에 요 밑으로 살짝 이렇게 빠지는 거예요. 자, 어, 만져보세요. 이렇게 접어서 만져보세요. 나올 수가 없어요. 딱 만져보는 순간에 빠지자, 만져보자마자 바로 찢어서 오백 원짜리 위에다가 <laughs> 올리는 거예요. 어? 종이가 다 찢었다. 사실은 오백 원짜리 여기 있어요. 아이 참, 참, 이게 참. <laughs> 안녕.